사실 그 배경이라는 게 이 이주아동 권리보장이 제가 먼저 발의를 한 건 아닙니다. 저 십구 대 국회에 들어갔는데 십팔 대 국회에서도 당시 한나라당 의원이신 아, 분이 이미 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그때 당시 냈을 때는 시끄럽지 않았습니다. 근데 십구 대 국회에 제가 냈을 때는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
네. 봉사자가 냈는데 오히려 더.
네. 더 시끄러워진 거거든요. 아마 그 법안도 그 법안 자체도 아마 국회에서는 굉장히 많은 레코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 네네.
법안 중에 가장 댓글, 그러니까 코멘트가 가장 많이 들어갔던 법안, 만 오천 건수가 있거든요.
아. 네? <laughs>
네, 만 오천 건 어마어마했거든요. 정치인들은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밀어붙이면은 우리가 다친다.
아, 네네.
아, 내년에 선거인데. 근데 그 법안은 원래 냈었던 거고, 그리고 삼십 개의 단체에서 저기 뭐 비영리 단체하고 시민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오랫동안 일해왔었던 부분이었어요.
음.
우리 사회 그때 가지만이라는 이만 명의 미등록자 이주 아동에 맞다는 것이죠. 이 미등록자의 경류가 달라요. 우리나라는 참 되게 특별한 케이스예요.
네.
시도의 맨 끝에 있어가지고 넘어올 사람이 북한 사람들밖에 없거든요.
<laughs>
북한 사람들은 넘어오게 되면 무조건 다 한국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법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는 여기서 태어난 아이들, 미등록자 아, 부모님 아래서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이라는 그런 게가 많고, 한국에만 쭉 살다가 이렇게 부모님이 잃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로 또는 부모님이랑 같이 왔다가 무슨 이유에서는 남게 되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가지만이라는 주장을 하는 숫자가 이만 명이라는 거예요. 삼만 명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안 올라가는 이유가 우리 아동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연애 갈수록 나이 먹잖아요.
네.
나이 드니까 그 아동의 범위에서 벗어나고 그런 경우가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이 아이들이 사실상 우리 법 체계 자체에서는 없어요. 출생등록도 못하는 경우.
음.
내, 제가 외국인이면 동사무소에 가서 저 우리 아이 출생등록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출생등록을 입력을 하는 데이터베이스 없잖아요. 삼 개월 후에는 그냥 배지를 다 버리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등록을 할 수가 없고, 등록을 하지 않으면은 물론 주민번호, 외국인번호 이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번호가 없고 학교 다니기도 굉장히 어렵고, 아동들한테 기본적으로 보장을 해야 할 그런 모든 권리를 보장을 받지를 못해요. 우리는 유엔의 아동 기본 권리 협약을 비준을 했던 나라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그런 국제협약을 비준을 하면은 우리 법에 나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동법에서 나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가입하고 비준만 했던 거는 나오고 시행령이 없습니다.
음. 아.
이유가 아닌 거예요. 사실상 우리는 그 협약 내에서는 십팔 세 미만인 아이들이 기본적인 권리, 재류권 상관없이 이렇게 다 그 권리를 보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행을 하고 싶은 것뿐이었어요. 근데 이게는 법안이어야 하는 이유가 이게 그래야 거기 그대로 그냥 이행을 정부 부처들 법안을 기반으로 이 제도화로 정책을 만들기 때문에 이 법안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사실은 너무 좋은 취지의 법안을 저는 엔티가 많기 때문에 제가 하게 되면 반대할 사람들이 많아요.
음.
왜냐면은 나 같은 사람을 위한 법을, 법만 만든다고 생각을 하기 쉽거든요. 근데 사실상 나 같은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전 대한민국 국회의원인데 <laughs> 많이 그렇게 따지자면은 삼백 명밖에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저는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법안은 일단은 그때 당시에 원내대표인 민주당 원내대표 방으로 보냈습니다.
음.
한 일주일 후에 다시 내놨더라고요. 본인이 원내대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소리가 많이 나는 소리가 많이 나는 법안은 하면 안 되겠다.
아. 못한다. 아, 아.
대신 이자스민 의원을 하셔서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무도 손을 대지 않으려는 이 법안을 제가 하게 된 거예요. 너무 좋은 법안이 저 때문에 시끄러워서 안 될까 봐 그게 가장 무서웠는데 결국은 제 손으로 들어오고 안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쉽지만 이게 통과를 못하고 임기 만료 폐기가 됐었던 법안이고, 약간 좋은 소식으로 따지자면은 이 그 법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일부적, 일부분이 정부에서, 정부 부처에서 뭐 법무부나 외교부나 교육부나 여기에서 이제 일부러 이게 침해, 집행, 그러니까 실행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지침이에요.
음, 음, 음.
언제 누구 정부에 누구 있느냐 또는 누가 집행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지침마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하, 애들 학교를 가는 거 마찬가지예요. 재류권 상관없이 애들을 다 다닐 수는 있다라고 했지만 그거는 지침이기 때문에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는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아.
못 갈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자면 안산 같은 거 월곡초등학교들 같은 경우는 되게 백 년이라는 그런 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학교인데 그 학교에서 갑자기 외국인 노동자 아이들이, 아이들이 너무 많이 와버려가지고 한국인 아이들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었어요. 정확한 숫자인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 아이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이제 우리 그만 받는다.
음.
우리는 이게 너무 많다 하고 한때가 있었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있었을 때 첫 번째 냈던 법안은 다문화 이해 교육을 의무적으로 공무원, 선생님들 그리고 초중고에 해라, 하라라는 그런 법안이 담은 있는 그런 개정안이었는데요.
네.
근데 거기에서 코멘트가 나온 게 가장 충격적이었었어요. 그래서 소위에서 그런 국회의원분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다문화로 갈지 안 갈지 결정한 바가 없는데 의무 교육을 하는 게 말이 되냐?
아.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통과가 됐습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음. 음.
예를 들자면은 한국에서는 아, 미등록 이주 아동이라는 그 상황에 지금 법무부에서 내려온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미등록 이주 아동으로 살고 있다가 이제 너무 너무하니까 그냥 주방당하는 게 너무한 거니까 그러면 오 년이라는 기간을 두고요. 몇 년부터 몇 년까지 태어난 아이들은 막 와서 신고를 하면 아이한테 재교권을 주겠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근데 중요한 거는 몇 년부터 몇 년까지 태어난 아이들 제한제예요.
음, 맞아요. 예. 주겠다. 네.
그 범위에서 벗어난 아이들은 또 사각지대가 놓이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반창고형 정책을, 정책만 이게 예, 만들다가 보니까 피가 날 때만 살짝 묻혀놓고 아물지도 못하고 계속 상처가 나 있는 거거든요.
반창고형 정책. 음.
그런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그래요.
음.
우리가 오픈을 해서 완전 이민국가로 되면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 될까라는 그런 게가 굉장히 많이들 생각을 하는데 해보지도 않았던 것을, 그리고 우리 너무 좋은 자리에 있어요.
<laughs> 네.
저 해외 상황을 볼 수가 있잖아요. 먼저 문을 열어서 먼저 이민자를 받아들였던 그 나라들은 어디서부터 잘못되는지, 어디가 어떤 정책이 먹혔는지 안 먹혔는지, 뭔가 잘못된 건지는 거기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있고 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로즈 같은 경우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혹시 주위에서 이제 이주민들을 이제 만날 수 있나요?
만날 수는 있는데 주변에 그런 친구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좀 만날 수 있어도 그 사람들을 찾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서 거의 못 만난다고.
네. 음. 네, 네, 네. 사실 그 비율로 보면은 자주 이제 쉽게 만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비율인 것 같거든요.
아직 우리가 그 다양성이라는 게 다문화 사회라는 게 자리를 잡기가 아직 멀어나 봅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더 많이 몰려들어요. 정부부처 제가 국회의원이었을 때 여가부, 법무부, 고용노동부한테 물어봤어요.
외국인 노동자들은 이민자예요, 이민자 아니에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제각각이에요, 답도. 여가부 같은 경우는 아 그러면 에서 얘기를 하는 이민자가 자기의 나라가 아닌 일 년 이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이민자라고 칭한답니다.
음.
고용노동부도 그랬습니다. 법무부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
잠시 왔다가 나가야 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
오바마가 그렇게 잘 됐던 것, 한 나라의 정상에 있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갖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사회가 어느 방향, 아까처럼 다문화할지 안 할지가 아니라 어차피 우리가 문을 닫고 아무도 못 나가고 아무도 못 들어오지 하지 않은 한은 우리는 섞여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갈 사람이 더 좋은 기회로, 한국 사람들도 좋은 기회가 해외에 가 있으면 나갈 거고요. 그러면 지금은 아메리카 드림이 아니라 한국이지만 코리아 드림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 상황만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사람이 우는 거죠. 물론 편견, 또 차별 이거 없을 수가 없어요. 없앨 수는 없지만 각자 나부터, 나 자신부터 나는 다문화라고 하면은 뭘 떠오르지? 머릿속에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자신한테. 어떤 사람은 이주 여성이 떠오르고 뭐 이거 여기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편견이거든요. 저도 사실 그거는 바꾸기가 어렵거든요. 이민자라고 하면 뭐라고 생각하지? 아프리카라고 하면 뭐 생각을, 난민이라고 하면 생각을 하게 되지. 이게를 한 번씩 체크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그냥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 사람들은 불법 체류자니까는 최저임금 안 줘도 돼 라고 하는 거라든지, 동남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은 그 가사 도우미로 쓰면서 우리나라 기준의 임금을 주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어. 네.
어, 그렇게 대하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제주 임금은 그 나라의 임금에 넘쳐나는 거야. 그 나라에서 그 돈을 못 번다. 근데 그 사람은 그 나라에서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 와서 이 사회에서 돈을 쓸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좋지 않다고 그렇게 하면, 왜냐하면 외국인들도 그냥 돈만 벌고 그냥 자기 나라 보내고 하나도 안 쓰는데 쓸 수 있을 만큼을 제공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소비를 한국에서 할 수 있을 만큼 지금도 백만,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월급을 가지고 주 육 일 일하는 사람들도 아직까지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였으면은 나는 받을까? 나였으면은 나는 이렇게 일할까? 라는 한 번씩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얼마 전에 만났던 분이 국회의원이었을 때도 아까 말씀하신 자동화 임금, 외국인의 자동화라는 제주 임금을 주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던 정치인이었었는데 지역구로 가셨어요. 근데 지역에서는 만나봤더니 너무 바뀐 거예요. 외국인에 대한 생각이. 왜냐면 지금 지역을 직접 이렇게 느꼈으니까, 그러니까 도지사든 시장이 되든 훨씬 더 지역이 더 가까워.
음. 음.
국회의원이면은 잘 못 봐요. 그런 상황들은. 그래서 그게 너무 바뀌었더라고요, 그 부분이. 너무 박수를 저기 뭐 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이제는 외국인 없이 우리 못 살아.
음.
그러지 마. 우리 누구보다 똑같이 대해야 되는 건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되게 안타까워요. 사실상 외국인들이 보육비, 그리고 유치원비라고 했잖아요. 어린이집 비용. 외국인이면은 아이를 지원은 안 됩니다. 외국인 아이는. 근데 지금은 그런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외국인이 많은 지역들은 그것도 그 지역장의 재량으로는 해주시죠. 얼마 전에 아산에 갔는데 아산시장님을 뵀거든요. 근데 아산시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원래 우리 지역에서는 외국인 아, 어린이들한테는 이렇게 우리 어린이집이나 보육비를 이렇게 안 나가는데 제가 올해 처음으로 다 모든 등록돼 있는 아이들이 다 지원을 했습니다. 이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등록돼 있는 아이예요. 미등록자는 알 수가 없죠. 머릿수를 세야 되는 건데 어디에서 등록도 되지 않았던 이 아이들은 어떻게 알아요? 지금도 얼마 전에 대통령 위원회에서 밀어붙인 정책 중 하나가 출생 등록을 해주자.
네.
피를 통해서 국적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지 않은 이상 국적을 주는 게 말이 안 된다. 저한테 그때 당시도 이주아동권리보장기본법도 내놨을 때 딱 많이 나오는 질문이 이건 거예요. 걔네들은 열여덟 살 되면 군대 가요? 그럼 제가 답변을 했어요. 그러면 군대 가면은 국적 줘요? 미국처럼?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상으로는. 그래서 이게 이 아이들도 등록 안 돼, 방지로 돼 있는 그 아이들도 아마 찾지도 못해요. 그리고 학교에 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일 학년이 되면은 여-, 나이가 차면은 이게 통지서가 오잖아요. 통보, 얘 학교 보내달라고. 등록되지 않으면은 못 받아요. 그래서 그 부모님들도 모르는 경우가, 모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래서 출생 등록을 하자. 제가 그때 그 이주아동 권리보장 기본 법안을 만들었을 때 출생 등록 만드는 게 어렵지 않느냐. 저한테 그때 당시는 안행부였거든요. 지금 행안부지만. 이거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냥 입력하는 날만 컴퓨터에서 칸 하나만 더 나오는 거니까. 우리나라에서 학교를 다녀도 어디 가도 심지어 저기 체크를 하나 밀리는 것만이라도 주민번호가 두면 외국인 번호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일, 이 번은 남녀 하잖아요. 삼, 사 번은 이천 년도에 태어난 아이들의 오, 육 번은 외국인 번호에서 나오고요. 칠, 팔 번 남습니다.
관리번호처럼 생각을 하면은 이 아이들을 등록 우리 시스템 안에 불어, 불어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나중에는 우리 사회에서 정말 안 좋은 일이 일어났는데 근데 찾을 수가 없었다. 그게 훨씬 더 공포스러운 사회이거든요. 한국 사람들 우리가 글로벌이니까 우리가 선진국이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선진국답게 우리 맞이할 준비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면 잘 안 통해요. 근데 무서운 이야기를 하게 되면 통하더라고요.
이 사회를 같이 살아나가고 있는 손주민들, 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의 우리 모두의 인식의 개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건데, 이제 연구소가 이제 하는 일이 뭐 법과 제도를 만드는 부분은 아니고, 아까 이제 국회의원 되셔가지고 다문화 교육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지만, 저희 사실 다양성 훈련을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식, 인식 변화를 위한 그런 교육과 캠페인을 계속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신 것 같고요.
제가 국회의원 시절 때 합치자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센터장님들이 굉장히 많이 난리 났어요. 아, 우리는 다문화만 했는데 일반 가정을 하면은 어렵고, 그래서 아니 똑같은 가정인데 뭐가 그렇게 문제 있냐라는 얘기를 해서, 그래서 그럼 사업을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이, 이주민들한테 맞춰주면은 한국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고, 한국 사람들한테 맞춰주면 이주민들은 못 따라오고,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예를 하나 들었습니다. 독고지 수업을 갔잖아요. 초국, 중국, 고국 단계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독고지 뭔가 특별한 게 있나요? 듣는 걸 다 보고 그리고 설명을 듣는 거잖아요. 사실상 이제 여성들도 보이는 거는 아, 이 색깔이 여기랑 조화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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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구나 알 수는 있잖아요. 근데 다만 깊이 좀 약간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건데 한국 능력의 부족 때문에 이렇게 못 따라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돌아가기 전에 저 조국을 하나 만드세요. 이주 여성들만 모여가지고 단어에 따라가게 해주시고, 그리고 조국은 한국인하고 같이, 같이 그리고 초중국 다시 만들으세요.
음.
초중국 거기에서 이주 여성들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회가 마-, 만나야 돼요. 따로따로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못해요. 계속 만나야 되는 거예요. 마치 이천십일 년도에 다문화 가정 아이들 군대가 의무화가 됐을 때 또 전화가 왔었어요.
네.
국방부에서. 아, 지금 이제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군대로 들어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하세요? 뭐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제가 그랬거든요. 네. 사실 그냥 일반 사회에서도 왕따당하거나 이렇게 좀 약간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어떻게 보면은 군대라는 것이 또 하나의 사회고 훨씬 더 보수적인 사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훈련을 할까요? 저한테 그랬거든요. 전쟁 나면은 따로 싸울 거예요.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 그, 그 사람이 그렇게 나타나.
아니요, 같이 살아요. 그러면 왜 따로 훈련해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세, 따로따로 하는 게 만드는 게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정책 만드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쉬워요.
그렇겠죠.
네, 근데 참 그게 이제 바뀔 때가 됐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저는 일단은 지금은 뭔가 외국인이, 외국인이 지나간다. 그러면 열 명 중에서 한 명 정도는 아, 외국인에 대해서 불편하게 느끼는 사람이 있잖아요. 미래에는 외국인이 지나가도 불편한 사람이 없고 외국인이 내 옆에 같이 있어도 불편해하는 사람이 없는 당연하다고 느끼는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다.
음. 음. 음.
근데 그걸 위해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나의 인식을 바꾸고 그 모두의 인식을 바꾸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노력 같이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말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네.